안녕하세요. 가을 당근 파종하셨나요? 벌써 가을 당근 파종할 시기가 되었습니다. 가을 당근은 통상 서리가 내리기 전에 백 일 정도는 자라야 제대로 비대가 됩니다. 따라서 중부지방이라면 칠월 말까지는 파종해야 좋습니다. 당근을 쉽게 싹을 틔우는 방법을 간단히 올리겠습니다. 우선 파종하기 이 주 전에 완숙퇴비나 비료를 넣고 팔십 센티미터 정도로 두둑을 만듭니다. 두둑에 육 내지 팔 센티미터 너비로 두 주의, 두 줄의 파종 고랑을 만듭니다. 포인트는 여기에 있습니다. 만든 고랑에 물을 준 다음 물이 잦아들면 씨앗을 줄뿌림합니다. 파종 후 흙으로 가볍게 덮어준 다음 차광막이나 신문지로 빛을 가려줍니다. 사, 오일 후에 저녁 무렵에 벗겨보고 싹이 좀 보이면은 차광막이나 신문을 벗겨주시면 됩니다. 포인트는 반드시 차광막이나 신문은 저녁 무렵에 벗겨주시는 겁니다. 아침낮에 해가 있을 때 벗겨주면은 식물이 탈 수가 있습니다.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